성경은 하나님의 비밀을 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성경은 사건 속에서 사람들이 한 이야기로 이루어져 있는데 거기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합니다. 그러므로 비밀, 비유, 비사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의 생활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믿음으로 갈 때에 이 성경이 열립니다. 그래서 내 자아 중심으로 믿던 그 믿음이 하나님의 중심으로 믿는 믿음으로 바뀌어야 되고요. 그리고 형제와의 관계에서 형제가 경쟁의 개념이 아니라 서로 돕는 자의 개념으로 바뀌어야 됩니다. 그리고 사람이 사건을 만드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전적으로 일하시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의식적으로 하는 행위, 이것이 무의식적인 믿음의 행위로 바뀌어야 됩니다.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성경을 기록해 놓으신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성경은 정말 수수께끼고 비밀이고 비사입니다. 그래서 예수님도 모든 사건들을 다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 성경은 영적으로 풀어야만 풀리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성경의 말씀은 다 내 마음에게 주신 말씀입니다. 그리고 성경 전체의 흐름은 머리 꼭대기 위에 있는 사단을 내어 쫓는 것입니다. 먼저는 내 머리 위에 있는 사단을 내어 쫓고요. 그 다음에는 다른 사람의 머리에 있는 사단을 내어 쫓는 것입니다. 마귀가 내 혼을 잡고 있을 때에는 마귀가 이끄는 대로 육의 욕심을 따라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런데 말씀 되시는 예수님이 내 위에 오셔서 나의 생각과 내 고정관념을 바꿔주시면 오직 말씀을 따라 사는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야만 우리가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렇게 되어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. 아멘. 기도하겠습니다.